어혈을 풀어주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통증 완화에 도움을 줍니다. 타박상, 어혈로 인한 생리통 등에 활용됩니다. 소염 및 진통. 염증을 가라앉히고 통증을 완화하는 효능이 있어 관절염, 신경통, 외상 등으로 인한 통증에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뇨작용. 소변 배출을 촉진하여 몸속 노폐물 제거에 도움을 줍니다. 부종이나 소변 배출이 원활하지 않을 때 사용될 수 있습니다. 해독작용. 일부 독성 물질을 해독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간 기능 개선. 간열을 내리고 간 기능을 보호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성분. 조뱅이의 약리 활성은 주로 다음 성분들에서 기인합니다. 플라보노이드, 루테올린, 아피게닌 등이 풍부하여 항산화, 항염증, 혈관 보호 작용을 합니다. 알칼로이드. 소량 함유되어 약리 활성에 기여합니다. 탄닌. 수렴작용이 있어 지혈 효과를 돕습니다. 사포닌. 면역력 증강 및 항염증 효과를 가질 수 있습니다. 유기산 및 비타민, 미네랄. 전반적인 생체 기능 유지에 필요한 성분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전설. 조뱅이에 대한 특정하고 널리 알려진 전설은 많지 않지만 엉겅퀴속 식물들이 지닌 강인한 생명력과 약효에 대한 민간 설화는 존재합니다. 조뱅이 역시 이러한 엉겅퀴 종류 중 하나로 과거 전쟁 중 상처 입은 병사들이 엉겅퀴를 뜯어 지혈하고 고통을 덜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기도 합니다. 또한 그것이 돋친 생